안녕하세요. 스쿼시포스트의 오성민입니다. 어, 스쿼시포스트 블로그에 누적 방문자 수가 사십만 명이 넘었어요. 모두 감사드리고, 어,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어, 스쿼시포스트 블로그 사십만 명, 누적 방문자 사십만 명 돌파 기념 어, 스윙에 관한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글씨를 참 못 쓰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스쿼시 포스트 누적 방문자 수 사십만 돌파 기념 썰. 뭐 할 거냐? 스윙. 스윙에 대한 썰 해볼게요. 자, 보통 이런 거 하면은 멋있게 막 씨지 그래픽 띄우고 해야 되는데 저는 그런 fancy한 기능이 없어요. 막 로고도 띄우고 해야 되는데 로고! 로고 띄울게요. 자, 여기. 자, 스쿼시포스트입니다. <laughs> 자, 해볼게요. 스윙은요, 어, 이제 크게 뭐 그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자, 천천히 볼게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자, 일 번으로 봐야 될 게 있어요. 뭐냐? 그립. 그립을 봐야겠죠. 왜? 라켓을 잡는 거니까. 어차피 공을 치려면요. 자, 그립 잡는 방법은 간단하게 뭐 우리가 많이 배웠지만 V로 배우잖아요. 이렇게 라켓이 딱 있어요. 그립이. 우리 V자 요거 V자 중앙에 이 라켓의 안쪽 엣지가 들어오도록 딱 이렇게 요 안쪽 엣지가 요게 일 차로 잡는다고 배우는데, 살짝 한 번 더 이제 더 디테일을 얘기를 해볼게요. 이 손바닥을 보면요, 이 라켓 면이 여기에 와야 돼요. 여기에. 이 앞, 앞쪽이 아니라 이 밑에 쪽, 뭐 아웃사이드라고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쪽에 이제 라켓 그립이 딱 닿아야지 올라오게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맞게 이 엣지가 여기에 맞게 들어오면서 여기에 들어오게 해서 딱 잡는 건데, 뭐 이거는 대부분 사람 분들이 아시니까 뭐 잠깐만 하고 넘어갈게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뒤집었을 때 여기 우리 보면 손, 손금 보면 생명선 있죠? 생명선 요거 이 부분에는 사실 잡았을 경우에 새끼손가락이 이게 찔러 들어갈 정도의 공간, 어 들어갔 됐네? 그러면 잘 잡았다 보면 돼요. 이렇게 여유 있게 돼. 막 아주 꽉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으면 좀 그렇고, 그렇다 그게 그립이 일로 넘어서 올라왔다 이렇게 잡았다 이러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약간 밑으로 요게 V자 맞게 해서 잡으면서 살짝 감싸주는 거예요. 그리고 엣지가 요 일로 들어오죠. 나의 V자 그리고 밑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살짝 공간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 그렇다고 공간 너무 띄우면 좀 그래요. 이게 있는데, 이 그립에 공간 띄우는 얘기는 또 이제 너무 디테일한 얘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넘어갈게요. 일단은 그립은 이렇게 일 번 요 V자, V자가 요 라켓 안쪽 엣지에 일치하도록 해서 쭉 잡아주면 됩니다. 어떤 사람은 라켓 위쪽을 잡고, 어떤 사람은 밑에 잡는데, 어떤 사람은 중간을 잡고, 이거는 개인 취향 차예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요 V자가 요 엣지에 맞게 해서 요렇게 내려와서 살포시 잡아주고, 그리고 라켓이 요, 요쪽에 떨어져야지 이쪽이 아닙니다. 이 손바닥 요쪽에 떨어지고 잡았을 경우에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쇽쇽쇽 들어갈 정도 된다. 자연스럽게 편하기 편해요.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립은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고, 자, 그립을 했죠. 그립 두 번째, 그럼 뭐냐? 라켓 prep. 이게 뭐냐? 글씨가 보이나요? 잘? 자, 로고 잠깐 빼고. 자, 이렇게. 자, 그립. 아, 글씨 진짜 못 쓴다. 아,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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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제가 <laughs> 글씨를 잘 써볼게요. 일 번. 볼펜이 안 나와. 아! 펜이 안 나와요. <laughs> 잠깐 쉬었다, 잠깐 쉬었다 갈게요. 네, 펜 바꿨어요. 자, 다시 할게요. 스쿼시포스트 사십만 명 돌파. 그리고 여기에 로고. 자, 기념 썰. 자, 스윙 할 거죠, 스윙. 오늘은 스윙. 자, 첫 번째 아까 봤던 거 그립 얘기했죠? 두 번째 라켓 prep. 이거는 백스윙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 흔히 얘기하는 백스윙. 백스윙. 백스윙 어떻게 할 거냐? 준비를 해야죠. 일단 백스윙을 빨리 하게 되면은 많은 옵션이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얼리 백스윙이 가능하게 되면 내가 줄 수 있는 이득이 뭐냐? 옵션이 많아져요. 옵션. 옵션이 진짜 많아져요. 그러니까 백스윙이 짧게 되면 뭐 당장 가서 걷는 것밖에 안 되니까. 근데 백스윙이 빨리 이루어지게 되고 하면은 아무래도 내가 칠 수 있는 그 shot selection이 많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되게 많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스윙 사이즈예요.
사이 size of swing. 그러니까 스윙을, 백스윙을 크게 가져갈 거냐 작게 가져갈 거냐, 이거에 따라서 deception이라고 하는 상대를 속일 수 있는 동작, 뭐 이거에 연결될 수 있는 거는 뭐 속임수, 속임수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샷이 얼마나 묵직하게 들어갈 수 있느냐, 어, weight of shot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백스윙이 이제 이런 곳에서 나오게 됩니다. 보통 파워가 많이 나오죠. 백스윙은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서 파워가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근데 이게 백스윙이고, 자, 스윙에 대해서 지금까지 요약, 그립을 제대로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백스윙이 제대로 들어가야 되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뭐가 있느냐? 컨택 포인트. 타점이죠, 타점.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은 타점. 타점. 이게 우리가 보면은 <clears throat> 음, 코트가 있는데, 자, 우리 코트를 잠깐 불러올게요. 저는 씨지, 아주 fancy한 씨지가 없기 때문에, 자, 모든 것은 매뉴얼로. 자, 코트요. <laughs> 코트 왔어요. 이렇게 왔죠? 여기에 이제 서비스 박스가 이렇게 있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이제 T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림이. 빨간 걸로 해볼까요? 라인이 빨간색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코트가 있어요. 자, 근데 공이 만약에 여기 있어요. 자, 이 색 말고 공이 만약에 여기 있어. 내가 왔죠? 자, 뭐 우리 뭐 close stance로 봅시다. 왼발이 왔고 오른발이 이렇게 서 있어요. 임팩트를 해야 되는데 구십 도 라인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딱 쳤을 때 이렇게 이쪽으로. 그럼 여기 구십 도죠? 이건 때려 죽여도 직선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 라켓이 임팩트 순간에 라켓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거 어디로 가겠어요? 일로 가겠죠? 이건 크로스예요. 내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치겠다고 한 게 아닌 이상 이렇게 라켓이 빗맞아 버리면 어? 난 일로 치려고 했는데 공 일로 가. 아니면 약간 늦었어. 라켓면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럼 이건 일로 가겠죠? 벽부터 맞는다거나 이걸 이용해서 칠 수 있는 게 트리플 부스트고, 아니면 뭐 초급반 분들에서 많이 보일 수 있는 직선 치려고 했는데 옆벽 먼저 맞는 경우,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컨택 포인트는 임팩트 순간에 라켓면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 어, 여기에서 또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볼 때 컨택 포인트에서 이거 가지고 이제 페이크가 들어가기도 해요. 이제 뭐 우리가 영어로 얘기할 때는 decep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혹은 우리 다른 말로 하면 이제 페이크죠. 뭐 스쿼시에서 페이크라는 얘기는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냥 쭉 갈게요. 자, 보통 이제 앞벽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내가 발이 이렇게 있어. 공이 일로 와요. 예, 틴 이렇게 해서 공이 맞고 바운드 되고 오고 있어요. 이렇게. 왜 펜이 또 안 나오지?
아, 그냥 빨간 걸로 할게요. <laughs> 자, 공이 이렇게 오고 있어요. 이렇게 딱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는데 보통 이제 이 앞쪽 발, 앞쪽 발에서 이제 임팩트를 많이 시킨다고 해요. 근데 이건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공을 뒤에 놓는 사람도 있고 앞벽에 놓는 사람, 앞발로 놓는 사람도 있고 명치 부근에 놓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알아서 잘 나에게 맞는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이 타임, 이, 이 컨택 포인트가 여기 사이에서 정해지긴 하는데 공이 사실 일반적으로 공이 뒤로 빠지게 되면 여기서 공을 치게 되면은 이건 드라이브 치기 힘들거든요. 쳐봤자 포스트 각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요 상황에서 라켓면 이렇게 돼서 스트레이트 드라이브로 치는 경우도 있고, 그게 아닌 경우는 뭐 요 앞쪽에 있는 공을 손목을 꺾어서 드라이브로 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치는 타이밍인데 한 템포 죽였다가 홀딩 잡고 치는 경우도 있고, 뭐 이거는 이제 선수 스타일마다 다른데 어쨌든 이 컨택 포인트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점. 자, 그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뭐냐? 자, 컨택 포인트까지 왔죠? 그럼 뭐 해야 돼요? 팔로우 스윙 가야죠. 팔로우 스루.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팔로우 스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표현할 때 팔로우 스루라고 얘기를 해요. 팔로우 스윙이라고는 잘 안 써요. 뭐 영어 시간 아니니까 이거 패스할게요. 자, 팔로우 스루 어떻게 하느냐? 잠깐 코트를 또 불러올게요. 자, 여기 코트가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공을 쳤어. 여기 라켓 열두 시 방향 있죠? 여기 라켓 열두 시 방향, 여기, 여기가 내가 치고 싶은데 타겟을 딱 맞추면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보면은 내가 여기서 공이 여기 있어요. 공이 여기 있어. 여길 치고 싶어. 여기를. 여기 쳐도 돼. 그래서 와서 내가 공 쳐요. 땅 치고 열두 시 방향이 여기를 딱 찍으면 돼요. 그러면 되죠? 스트레이트 드라이브 치고 싶어요. 여기서. 그럼 여기서 드라이브를 치고 땅 치고 열두 시 방향이 앞벽을 탁 찍으면 돼요. 이거는 코트에 가서 직접 해보세요. 이 내가 치고 싶은 타겟 여기를 내 마지막 임팩트 한 이후 팔로스루가 딱 들어가서 열두 시 방향 라켓 열두 시 방향이 내가 싶은, 내가 치고 싶은 타겟을 딱 찍고 피니쉬. 거기서 끝나면은 보통 공은 잘 들어온다고 얘기하는데, 어, 뭐 저는 이렇게 배웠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뭐 다른 지도자분들은 또 다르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얘기가 정답이라는 무조건 맞다 이건 아니겠지만 뭐 이렇게 가르치는 경우도 있다라고 아시면 돼요. 참고로 저는 이제 배운 데가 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사실 뭐 영국에서 많이 얘기하는 스타일인데, 피터 니콜하고 닉 매튜가 배웠던 뭐 데이비 피어슨 코치가 얘기하는 게 주로 이런 내용인데, 아무튼 이 열두 시 방향 중요해요. 이 라켓 여기 열두 시 방향 이게 치고 싶은 타겟을 딱 찍어주고 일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사실 코트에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아, 한번 재밌게 해보고 싶었어요. 스쿼시를 글로 배워보자고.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 요게 여기 있고요. 자, 그럼 마지막에 뭐가 있을까요?
자, 스윙인데 우리가 오늘 스윙을 하고 있는 건데, 자, 스윙하고 있는데, 자, 그립 얘기했죠? 라켓, 자, 공을 치러 가는데 라켓을 잘 잡고 그립 잡고 라켓 prep 백스윙 들어갔어요. 다다다다다 갔어. 그 다음에 임팩트 딱 타점 공 쳤어. 그 다음에 팔로스루 쭉 뺐어요. 공 나와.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 리커버리. 티로 와야죠. 티로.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아우르면요, 공이 여기 있어요. 그쵸? 우린 여기에 티라고 해요. 그쵸? 스쿼시 코트가 이렇게 있으면 티죠? 이렇게, 이렇게 있구나. 박스가. 자, 티예요. 그리고 우리는 공을 치러 가요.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여기서 공을 치러 가든 뒤쪽으로 가든, 뭐 공을 치러 가요. 뭐 그러니까 뭐 여기일 수도 있죠. 뭐 사이드 쪽, 아니면 이게, 이게 다 이렇게 쭉 코트라고 얘기를 하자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치러 가든 어떻게 하든 티로 와야 돼. 뒤쪽도 마찬가지. 치러 가든 어떻게 하든 치고 티로 와야 돼요. 여기서 시작! 아니면 이쪽, 아니면 이쪽, 이쪽, 뭐가 되었든 결국엔 이 모든 게 뭐와 함께 이루어져야 되느, 돼야 하느냐라고 하면은 footwork. 우리나라 말로 하면 무빙, 스텝. 다, 다 영어네. 뭐 다 할게요. 스텝 혹은 무브먼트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 한글로 써드릴게요. 스텝 혹은 무빙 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모든 것이 다 이 범주에 들어가면서 이거 같이 하는 거예요. 이것 따로 이것 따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우리는 티에 있다가 공 치러 가고 돌아오고, 티에 있다가 공 치러 가고 돌아오고, 뺑뺑이를 이렇게 도늘면서 운동하기 때문에 이게 하나만 서서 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계속 움직여야 되잖아요. 공은 공대로 치고 발은 발대로 움직이고. 자, 내가 이렇게 있어요. 플레이어가 이렇게 라켓을 들고 운동을 하는데 이것이 뭐냐? 스쿼시인데 얘가 요 상체는 스윙을 요 다섯 가지 쭉 이걸 하고 있고, 요 하체는 여기서 풋워크 바쁘게 움직여야 돼요. 열심히 뛰면서 치고 또 티로 오고, 가서 치고 티로 오고, 가서 치고 티로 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따로따로 움직이진 않고 같이 본다고 보면 돼요. 같이 항상 일어난다. 자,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그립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립. 내가 그립을 잘 잡고 있는가. 두 번째, 백스윙을 제대로 내가 하고 있는가 체크해야 되죠. 세 번째, 임팩트, 타점이 정말 맞고 있는가. 내가 앞벽으로 공을 치고 싶은데 공이 딱 맞아서 직선으로 가는데 라켓 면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쳤는데 공이 일로 가겠죠? 그쵸? 쳐도 그러면 맞고 튀어나오겠죠. 아니면 이렇게 돼 있어.
오는데 공 이렇게 쳤어. 그러면 나한테 오겠죠. 그럼 뭐다? 스트로크. <laughs> 그렇죠? 근데 이렇게 직선이야. 그러면 맞고 오는 공을 쳤으면은 직선이니까 그대로 팔로스루를 제대로 가주면 그대로 직선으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게 컨택 포인트 중요한 거고, 그 다음 팔로스루 맞고 다가 아니죠. 쭉 밀어줘야죠. 밀어줘야지. 그래야지 공이 잘 나가겠죠. 그러니까 이거 팔로스루. 우리나라에서 팔로우 스윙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아무튼 넘어갈게요. 팔로스루. 마지막 공 치고 나서 그 자리에 있을 거냐. 자, 내가 여기다가 갔어. 공을 쳤어요. 하면 서 있으면 안 되잖아. 다시 티로 와야죠. 그렇죠? 리커버리. 그래서 티로 돌아오는 것까지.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같이 봐야 돼요. 티에서 있을 때 가서 공을 치고 돌아오고, 뒤쪽 가는 것도 가서 공을 치고 돌아오고, 이 모든 것은 풋워크와 함께 스윙은 같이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짧게 한번 썰을 풀어봤고요. 주제는 스윙이었고 부주제는 풋워크. 근데 풋워크가 무빙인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는 오늘은 안 다뤘고, 오늘은 주로 스윙에 대한 이런 뭐라 좀 디테일한 쪽을 봤어요. 어떤 걸 체크를 해야 되는가 봤는데, 자, 여러분들 스쿼시포스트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스쿼시포스트 사십만 명 돌파 기념, 여기는 어디? 스쿼시포스트입니다. <laughs> 제가 컴퓨터 그래픽 기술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날로그, 이거 로고요, 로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그럼 다음번에는 또 어떤 걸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워낙 그냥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게 어, 질문 있으신 분들은 어, 스쿼시포스트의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들어오셔서 어, 보시면 되고요. 스쿼시포스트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여기에 이건 블로그 가셔서 스쿼시포스트 닷컴 가시면은, 아니면 네이버에다가 검색하셔도 돼요. 어, 글씨가 왜 이러냐. 지워! 네이버. 네이버. 여기서 검색하셔도 돼요. 뭘 검색하냐? 스쿼시포스트. 혹은 이것도 싫다. 그러면 스쿼시포스트 닷컴 가서 보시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거기서 뭐 오픈 채팅방이 있으니까 거기서 카카오톡으로, 이게 카톡이거든요. 카톡방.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거기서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블로그에 댓글을 남겨서 어, 질문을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아마 답변은 너무 디테일한 거 물어보시면 거기서는 글로는 한계가 있으니까요. <laughs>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이걸로 끝!